보내왔어요. 이 시하고 남전당 한규 문집하고 그 속에 있는 내용을. 그래서 알게 됐는데, 뭐 그러니까 전봉준 양은 다 드러나고 내가 고금당까지 갔다 오고 난 뒤에 그 시를 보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진짜 반갑고 더 경허선사를 확실하게 뒷받침해주는 그런 시라고 생각을 했고, 뭐 어찌됐든 경허에 미쳐가지고 내가 있는데 수많은 자료를 제공해준 사람이 많아요. 이 김종관 씨가 또 전봉준 장군 그것도 했어. 그 뭐지? 연길 의제를. 사실 이때 남전당 한규는 경허가 전봉준 장군과 천안매호를 실로 지냈다는 것을 해인사 주지 시절에 알았어요. 경허선사가 조실로 주석하고 있을 때 경허선사를 존경하게 됐죠. 재산정원하고 사형사제인데, 아, 재산정원이 먼저 경허사를 좋아했죠. 그러니까 아니 왜 사형은 자꾸 말이지 그, 응? 그 파괴를 일삼는 경허스님 같은 분을 좋아하냐. 아유, 사, 사형도 한번 해보시형 만나보시형 만나보면 마음이 달라질 거랑 깽 이래가지고 그냥 좋아하게 된 게 남전당 한규가 더 늦게 경허선사와 인연이 있었는데 더 좋아하게 되죠. 그래서 서로 가까운 사이가 되면서 우연한 기회를 알게 된 것이었으니 이것을 기회로 남전당은 누구보다도 경허선사의 신변을 염려해서 이러한 사실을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열반하시는 순간에도 발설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 경허집은 탄생이 됐는데 남전당 한규는 절대 경허선사를 만났다는 사실을, 어, 북한에 가서 남전당 어, 경허사를 만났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무려 세수가 남아있어. 세수가. 심지어는 자신을 경허선사에게 소개한 재산정원에게도 말하네. 재산정원에게도 <laughs> 말하면 뭐래. 만공에게는 말했나? 만공에게도 말, 말 못해. 절대로 말 못해. 이래가지고 입을 다 자크를 걸어가지고 이 부분 영호당 박한영도 마찬가지죠. 영호당 박한영, 남전당 한규, 그 다음에 만호당 상경 다 그냥 아주 지독한 사람들이 그냥 입 딱 다물었죠. 그래서 재산선사에게도 만공에게도 누구에게도 그 입을 지켰으니 이러한 남전당 한규의 진실한 마음은 경허가 삼수갑산으로 떠난 후에도 세 번이나 그곳을 다녀갔을 정도로 그들의 관계는 매우 돈독하였더라. 경허선사가 그 서간문에다가 이제 그 셋 중에서 가장 친한 건 남전당 한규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농담 따먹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은 꽃도 피지 않고 새도 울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나 어, 토지신이 나를 허락했다. 이게 어디야? 삼수갑산이죠. 갑산이죠, 갑산. 그러니까 남전당 한규에도 그 강계에 있을 때는 그 저기를 안 해. 근데 하, 갑산으로 가시면서 이제 서간을 보냈는데 형이랑 같이 있으면 여기가 외롭지 않고 좋은 곳일 것 같다라는 살짝 남전당 한규가 그 뭐야 갑산에 와서 같이 살아주기를 하는 거를 살짝 비춰요. 왜냐면 갑산은 더 공벽한 곳이잖아요. 뭐보다. 강계보다, 강계는 강계읍성이고 갑산읍성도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강계에서 더 들어가는 곳이 갑산이라.